폭스바겐 럭셔리 클래스 SUV 신형 투아렉이 유럽 신차 안전도 평가기관인 유로 엔캡의 대형 오프로드 부분에서 최고 등급인 별 다섯 개를 획득했습니다. 충돌 테스트 전문가들은 신형 투아렉의 모든 부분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유로 엔캡의 까다로운 테스트에서 받은 파이브 스타 등급은 투아렉이 동급 차량 중 특별히 안전한 차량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신형 투아렉의 가장 인상적인 측면 중 하나는 최적화된 차체 구조, 그리고 벨트, 시트 및 에어백 네트워크, 혁신적인 보조 시스템으로 구성된 포괄적인 안전 패키지인데요. 신형 투아렉은 각각의 유로앤캡 네 가지 카테고리에서 모두 좋아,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성인 승객 안전성 부분에서는 팔십구 퍼센트, 어린이 승객 안전성 부분에서는 팔십육 퍼센트, 안전보조 시스템 부분에서는 팔십일 퍼센트, 그리고 교통약자 부분에서는 칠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최고의 안정성을 입증했죠. 한편 유로 엔캡은 지난 이십 년 동안 유럽에서 신차 안전 수준에 대한 엄격한 기준이 되었는데요. 지난 몇 년 동안 테스트 프로그램의 기준은 점점 더 엄격해졌습니다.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에서 알루미늄 방, 방벽과의 전방 충돌과 사십 퍼센트 오버랩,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서 차량의 측면 구조 충격, 그리고 시속 삼십이 킬로미터에서 측면 충격 등 다양한 시나리오, 다양한 충돌 시나, 시나리오를 도입했습니다. 또한 표준 운전자 지원 시스템 측면에서도 보다 엄격한 사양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기자였고요. 네, 유로엔캡에서 신형 투아렉이 가장 높은 충돌 안전성 그런 등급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